친구들 안녕! 지금부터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우리 역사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역사가 뭐냐고요? 역사는 우리 조상들이 살아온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역사 이야기 중에는 자랑스러운 일도 있고 부끄러운 이야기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조상들의 삶이 담겨있기 때문에 모두 소중한 이야기들입니다. 그럼 우리 함께 귀를 쫑긋 세우고 역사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아주 오래전 거의 오천 년 전에 단군 할아버지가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웠습니다. 고조선은 한반도에 처음 세워진 나라이죠. 나라가 만들어지려면 세 가지가 꼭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있어야 하고 그 사람들이 살아갈 땅이 있어야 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스스로 자기의 일을 결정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은 국민, 땅은 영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힘은 주권이라고 합니다. 고조선 다음으로 부여, 옥저, 동예, 삼한 등 여러 나라가 우리 역사에 나타났다가 사라졌어요. 한참 시간이 흐른 후 고구려와 백제, 신라라는 세 나라가 세워졌습니다. 이 나라들은 몇백 년 동안 계속되었죠. 북쪽에 있던 고구려에는 용감하고 씩씩한 사람들이 살았습니다. 서쪽에 살던 백제 사람들은 미술, 건축 등의 재주가 많았답니다. 동쪽에 살던 신라 사람들은 어려운 일을 만나도 포기하지 않는 강한 정신력을 가졌죠. 신라를 중심으로 고구려, 백제, 신라는 하나의 나라로 통일되었습니다. 통일을 하기 위해 전쟁도 했지만 같은 말을 쓰고 같은 피를 나는 세 나라는 금세 사이좋게 지내게 되었죠. 그런데 북쪽으로 옮겨간 고구려 사람들이 발해라는 나라를 세웠습니다. 발해는 지금의 북한 땅과 중국, 러시아의 일부에까지 퍼져 있던 큰 나라였어요. 북쪽에 발해, 남쪽에 통일신라가 있던 이때를 남북국 시대라고 한답니다. 고려는 통일신라와 발해의 일부가 합쳐진 나라였습니다. 고려는 훌륭한 문화를 이뤄낸 나라입니다. 고려 사람들은 세계에서 처음으로 금속 활자를 만들었어요. 금속 활자는 책을 한꺼번에 여러 권 찍어낼 수 있는 글자판이죠. 유럽에서는 고려보다 백 년 후에야 금속 활자를 만들었답니다. 팔만대장경은 부처님의 말씀을 팔만 장의 나무판에 새긴 것이에요. 불교를 믿었던 고려에서 만든 팔만대장경은 지금도 남아있는 자랑스러운 세계 기록 유산입니다. 고려의 뒤를 이은 나라는 조선입니다. 조선은 우리 대한민국과 가장 가까운 시대에 있었던 조상들의 나라입니다. 오백십구 년 동안이나 계속되었던 조선의 흔적은 우리 곁에 아직도 많이 남아있죠. 서울에 있는 경복궁, 창덕궁 등 커다란 궁궐은 조선의 임금님들이 나라를 다스리고 생활도 했던 곳입니다.
궁궐 외에도 조선의 문화유산은 여기저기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선시대에 살았던 조상들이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집에서 살았는지 잘 알 수 있죠. 세종대왕은 조선의 네 번째 임금님입니다. 세종대왕은 우리가 쓰고 있는 한글을 만든 분이에요. 한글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우리 조상들은 중국의 글자를 빌려 썼습니다. 그런데 중국 글은 배우기도 어렵고 우리말과 맞지 않아 많은 사람이 글을 배우지 못한 채 불편하게 지냈어요. 세종대왕은 글을 못 배운 많은 사람의 답답함을 덜어주려고 한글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글자에 훈민정음이라는 이름을 붙이셨습니다. 세종대왕 덕분에 우리는 쉽게 배울 수 있는 아름다운 우리만의 글자를 갖게 되었죠. 우리 조상들은 전쟁을 여러 차례 겪었습니다. 가까이에 있는 중국이 가장 많이 쳐들어왔죠. 조선시대에는 일본군이 쳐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임진왜란이라 불리는 이 전쟁에서 남쪽의 바다를 지키던 이순신 장군은 일본군을 크게 무찔렀습니다. 장군이 용감하게 싸운 덕분에 조선은 전쟁에 꼭 필요한 식량을 지키고 적을 몰아낼 수 있었죠. 이순신 장군은 적이 쏜 총탄에 맞아 돌아가실 때에도 나라 걱정을 하셨답니다. 우리 조상들은 청자 또는 백자라는 도자기를 만들어서 사용했어요. 도자기는 겉면에 반짝반짝 빛이 나도록 약품을 바르고 아주 높은 온도에서 구워낸 그릇입니다. 고려시대에 만든 청자는 은은한 푸른색이고 조선시대에 만든 백자는 하얀색의 도자기예요. 청자와 백자는 만들기도 어렵지만 그 모양이 아주 아름다워서 다른 나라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훌륭한 예술품입니다. 조선시대의 유명한 과학자로는 장영실과 정약용을 꼽을 수 있습니다. 장영실은 별의 움직임을 살피고 기록하는 데 꼭 필요한 우주시계, 해 그림자의 기울기로 시간을 재는 해시계, 물을 흘려 시간을 재는 물시계를 만들었어요. 정약용은 수원화성 짓는 일을 맡았을 때 거중기를 발명했습니다. 거중기는 작은 힘으로 무거운 물건을 들어올리는 장치죠. 이분들이 만든 도구들은 농사를 짓고 무거운 짐을 나르는 힘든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답니다. 천구백십 년 한반도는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식민지가 되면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아야 합니다. 스스로 우리의 일을 결정할 수 있는 힘, 즉 주권을 잃었기 때문이죠.
주권을 다시 찾기 위해 많은 분이 노력했습니다. 중국의 임시정부도 만들어졌는데 첫 대통령은 이승만 할아버지였습니다. 유관순 할머니는 나라 안에서 만세운동을 했고 이승만 할아버지와 김구 할아버지, 최재형 할아버지는 미국, 중국, 러시아 등 외국에서 독립운동을 하셨죠. 우리 민족은 삼십육 년 만에 주권을 다시 찾았습니다. 독립을 위해 운동한 많은 분과 친구 나라들의 도움 덕분이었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드디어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세워졌습니다. 대한민국은 주인이 된 국민의 자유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이죠. 우리 대한민국의 첫 대통령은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나라로 세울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그 기초를 튼튼하게 만들어준 분입니다. 대한민국이 세워지기 전 한반도는 안타깝게도 남한과 북한으로 나뉘었습니다. 우리와 생각이 다른 공산주의자들이 북한을 차지하고 나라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의 공산군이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바로 육이오 전쟁이죠. 대포를 쏘며 탱크로 밀고 내려오는 공산군에 맞서 대한민국 국민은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또 미국, 영국, 프랑스 등 열여섯 개 친구 나라에서 군대를 보내 우리를 도와주었죠. 우리 편 군대는 공산군을 물리치며 북쪽으로 전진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공산군 편에서 싸우기 시작하면서 우리 군대는 물러서야 했죠. 결국 통일은 못했지만 우리 편 군인들은 끝까지 씩씩하게 싸워 대한민국을 지켜냈습니다. 하지만 그때 포로가 되어 북한으로 끌려간 국군 장병 중에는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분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창덕궁과 수원화성, 조선왕릉, 남한산성, 고인돌, 세종대왕이 만드신 훈민정음, 겨울에 먹을 수 있는 김치를 담그는 김장문화, 조선의 역사책 조선왕조실록, 강강술래, 아리랑 등 훌륭한 유산이 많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국제기구인 유네스코에서는 엄격한 심사를 거쳐 이 유산들을 세계의 유산으로 정했죠. 이 유산들이 미래 세대에 전달하기 위해 보호할 가치가 있다고 인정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가치를 인정받은 문화와 아름다운 자연이 많은 우리나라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에서 올림픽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대회에는 올림픽 역사상 가장 많은 백육십 개 나라가 참가했어요. 이름도 잘 알려지지 않았던 작은 나라 대한민국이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러내자 세계 사람들은 크게 놀랐습니다. 팔십팔 서울 올림픽을 치른 후 세계 사람들은 대한민국이 얼마나 많이 발전했는지 알게 되었어요. 지금도 우리나라의 운동선수들은 골프, 스케이트, 축구, 야구, 양궁 등 여러 분야에서 전 세계에 이름을 떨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우리나라와 일본에서 월드컵 축구대회가 열렸습니다. 아시아에서는 처음 열린 월드컵 축구대회죠. 이 대회에서 우리나라는 강한 팀인 포르투갈, 이탈리아, 스페인을 차례로 물리치고 사 위를 차지하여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때 수많은 대한민국 국민이 길거리로 나와 하나의 목소리로 우리 축구팀을 응원했습니다. 이 길거리 응원은 다른 나라 사람들도 부러워하며 따라하는 멋진 문화가 되었죠. 우리나라에는 훌륭한 예술인도 많습니다. 미술 역사상 처음으로 비디오 아트라는 분야를 만든 백남준 할아버지, 세계적인 음악 콩쿠르에서 상을 받은 음악가들, 우리 노래 케이팝이나 드라마로 다른 나라의 이름을 떨친 아이돌 가수와 배우들, 세계 최고의 영화 시상식에서 상을 받은 영화인들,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이름을 여러 나라에 알리고 있죠. 그 덕분에 대한민국의 문화를 좋아하는 한류라는 물결이 전 세계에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창덕궁과 수원화성, 조선왕릉, 남한산성, 고인돌, 세종대왕이 만드신 훈민정음, 겨울에 먹을 수 있는 김치를 담그는 김장문화, 조선의 역사책 조선왕조실록, 강강술래, 아리랑 등 훌륭한 유산이 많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국제기구인 유네스코에서는 엄격한 심사를 거쳐 이 유산들을 세계의 유산으로 정했죠. 이 유산들이 미래 세대에 전달하기 위해 보호할 가치가 있다고 인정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가치를 인정받은 문화와 아름다운 자연이 많은 우리나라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세워진 대한민국입니다. 우리 역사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힘을 합해 그 어려움을 이겨냈죠. 그리고 오늘날처럼 살기 좋은 나라를 이뤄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이백 개가 넘는 전 세계 나라 중 열두 번째로 잘 사는 나라입니다.
우리 국민은 세계의 이름을 떨칠 만큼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이름은 세계 어디에서나 당당하고 힘차게 빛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 한국인입니다.